참 예수님, 제일 독서에서 예레미야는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 힘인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고 말합니다. 쓰러질 몸이라 번역된 말은 바사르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인간의 육체, 살을 의미합니다. 육체적 존재로서 인간은 영원하지 않은데 이러한 것을 자기 힘으로 삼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그의 마음이 야훼에게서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야훼를 신뢰하고 야훼께 희망을 두는 이는 복되다고 말합니다. 예레미야서가 비교하고 있는 것은 사람을 신뢰하느냐, 야훼 하느님을 신뢰하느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루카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하느님 나라가 너희 것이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한 이유는 하느님께 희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유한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자기가 가진 것에 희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부자와 라자로를 그 예로 드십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여기서 예수님은 부자의 이름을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반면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하시며 라자로의 이름을 얘기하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신문을 보면 재벌들 이름이 나오고 가난한 사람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복음은 거꾸로입니다. 이를 두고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라자로의 이름은 하늘에 기록되어 있지만 부자의 이름은 성경에도 하늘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한편 테르툴리아노 교부와 오늘날의 몇몇 학자들은 이 부자가 화려한 옷을 입고 날마다 연회를 베풀었다는 점에서 헤로데 안티파스를 암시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헤로데 안티파스는 연회 도중 헤로디아의 술수에 넘어가 세례자 요한을 처형했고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실 때 자신의 화려한 옷을 입혀 예수님을 조롱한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으셨지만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이 부자가 원래 동생의 아내였던 부인의 꾀에 빠져 예언자를 박해하고 백성의 삶을 도탄에 빠지게 했던 폭군과 매우 비슷하다는 인상을 받았을 것입니다. 결국 이 부자는 저승에서 고통을 받고 어떠한 위로도 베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라자로는 아브라함 곁에서 위로를 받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라자로라는 이름은 엘 아자르에서 왔는데요. 하느님께서 도우셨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종 이름이 나의 하느님은 도움이시다 라는 뜻의 엘리에제르이기 때문에 두 이름이 연관됩니다. 하느님만을 믿고 의지했던 아브라함과 하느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는 라자로는 죽어서 같은 곳에 있지만 자신의 재산과 권력만을 의지했던 부자는 죽어서 다른 편으로 가게 됩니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어 저의 다섯 형제에게 경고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라며 거절합니다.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이란 율법과 예언서를 가리키며 결국 성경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성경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경고나 자극은 필요치 않다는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의 말씀을 옮겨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부유하게 살 때, 당신이 마음대로 볼 수 있었을 때, 당신은 라자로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왜 그렇게 라자로만 바라봅니까? 그는 당신 집 대문 앞에 있지 않았던가요? 어떻게 그를 바라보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그가 당신 곁에 있을 때는 보지 않더니 이제는 그토록 멀리서 큰 구렁이 가로막고 있음에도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를 몇천 번이나 지, 지나치면서도 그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당신 구원을 위해 그를 보내달라고 말합니까?